그것은 한국에서 인기 있는 텔레비전 쇼인 KBS 모닝 스퀘어에서 사건이 없는 하루로 시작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들이 국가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흔들어 놓을 공개를 받게 될 줄 몰랐습니다. 논란은 최근에 끝난 TV조선의 미스트롯3 주변에 회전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트롯 음악 장르에 초점을 맞춘 매우 인기 있는 노래 경연대회였습니다. 이곳에서 청소년인 정서주는 국민과 심사원의 마음을 사로잡아 승리에 희망된 왕관을 가져갔습니다. 이 성취는 16세의 개인적인 승리뿐만 아니라 트롯 음악씬에서 세대 교체를 나타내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정서주의 승리로 그녀는 미스트롯 시리즈에서 300만 원의 대상을 처음으로 받는 청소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젊은 승자로부터 주목을 받은 것은 대회에서 8번째로만 안착한 참가자 비네였습니다. 비교적 낮은 순위에도 불구하고 비네의 인기는 어떻게든 승자의 것을 능가하게 되었는데 이 현상은 엔터테인먼트 전문가들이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고개를 긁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비네의 쇼 참여는 보이는 것만큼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쇼의 녹음 세션은 미스트롯 마스터 진성의 존재로 빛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전문성과 지식으로 알려진 진성은 미스트롯의 세 번째 시즌에 대한 그의 관찰을 듣고 싶어하는 MC 김재원에게 불가피하게 접근되었습니다. 진성은 질문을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이 순간을 선택해 참가자들의 순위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는 공식 결과와는 반대로 실제로 왕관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 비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정보는 몇몇 선별된 사람들, MC 김성주와 멘토들만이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왜 김성주가 대회 내내 비네를 강력히 지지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진성의 공개는 국민을 충격에 빠뜨리며 며칠 동안 계속되는 논란을 촉발했습니다. 다른 참가자 L과 관련된 결과도 소동을 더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미스트롯 3의 최종 결과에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비네가 미스트롯 3 콘서트에 참석하지 않은 사실은 TV조선에 대한 사기 혐의를 더욱 부추겼습니다. 이러한 주장이 늘어나면서 비네는 5월에 첫 앨범과 솔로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었고 그 주변에서 일어나는 소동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진성의 공개는 미스트롯 3의 결과에 대한 논의의 연쇄를 시작했습니다. 대다수의 관객들은 비네가 실제 승자라는 의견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논란은 TV조선의 편향된 편집에 대한 비판으로 인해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먼지가 가라앉기 시작하면서 그 뒤의 진실은 계속해서 펼쳐지고 시청자들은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기대하고 있습니다.